문제 13번입니다. 다음 중 시스템 소프트웨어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건 물어봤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물어봤는데 우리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 좀 해볼게요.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은요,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필요한 소프트웨어입니다. 즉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려면 먼저 뭐가 깔려 있어야 되는 거죠? 컴퓨터에 운영체제에 있어야 되죠. 즉 윈도우즈 같은 운영체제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 운영체제를 우리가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예요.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운영체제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 되고요. 뭐 컴파일러라든가 어셈블러, 라이브러리 프로그램 등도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한 종류가 됩니다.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가장 대표적인 운영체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operating system OS라고도 하지요. 이 운영체제는 사용자의 편의를 도모함과 동시에 시스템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와 컴퓨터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해요. 사용자와 컴퓨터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해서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운영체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영체제를 곧 시스템 소프트웨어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해요. 하지만 정확한 의미로 본다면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더 큰 개념이고요. 이 안에 운영체제 그리고 뭐 컴파일러, 어셈블러, 라이브러리 등등이 들어가 있다고 보셔야 돼요. 이 문제에서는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종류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1번 볼게요. 기업 전산망에서 사용하는 인사관리 및 회계관리 기업용 소프트웨어. 인사관리나 회계관리 이거 없으면 컴퓨터 사용 못하나요? 아니지요. 없어도 컴퓨터 얼마든지 사용 가능하지요. 그쵸? 자, 1번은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응용 소프트웨어의 일종이 돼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하면은요, 새로 개발된 하드웨어에 대한 시스템용 구동 소프트웨어, 원시 프로그램을 목적 프로그램을 변환시켜주는 언어 번역, 컴파일러라든가 인터프리터 같은, 특히 컴파일러 같은 언어 번역 프로그램, 컴퓨터라든가 기타 디지털 장비의 내부 동작을 지원하는 펌웨어, 이러한 것들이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됩니다. 그래서 13번의 답은 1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